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은 오키나와에서 야간 하천 탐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번 오키나와 시즌 원에서 정말 다양하고 신기한 생물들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또 지난번과 다른 포인트를 갈 거기 때문에 또 어떤 생물들이 나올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바로 하천으로 가서 탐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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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오오오. 어, 진짜 크다, 진짜 커. 오. 자, 여러분들 지금 숙소 앞에서 과일박쥐가 발견됐거든요. 이 과일박쥐가 오키나와에 서식을 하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저, 저 전기줄에 저기 매달리는 거 보이세요? 와, 쳐다본다, 쳐다본다. 자, 지금은 하천 기수 부근에 도착을 했는데, 어, 장어다!
같이 잡자.
여기, 여기, 여기.
같이 잡자.
바로 있네.
어, 바로 <laughs> 기수하면 역시.
기수하면 역시 장어네.
자, 무태장어 발견했는데, 어, 뭐, 이 정도면 작아요.
와, 와. 와, 뭐, 다, 잡겠는데? 잠깐만. 야, 너 뭐하냐? 어, 지가 들어오네?
잡았네?
잡았다.
아우, 아까 걔구나. 오, 요번에 첫 무태장어 얼굴 좀 보자.
장어, 야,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장어면 크죠?
야,
자포니카라고 했으면 괜찮은 사이즈지.
힘이 진짜 세네. 장난 아니네. 어차피 방생해줄 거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어.
어, 충분히 형 떨어뜨렸어, 형 거. 빨리 챙겨.
내 똥.
자, 설명할 새도 없이 가버렸어요.
없잖아. 의외로 없다, 오늘. 아예 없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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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크다. 사이즈 괜찮다 이거.
와, 후진하는 것 봐. 와. 저거 어떻게 잡아?
근데 장어 너무 많으니까 이제 감흥도 없어. 장어를 딱 보면 흥분을 해야 되는데 이제는 어, 장어네. 야, 이거 뭐야? 틸라피아 떼다. 엄청 커.
틸라피아 커?
어, 저 크잖아.
어디? 오, 크다, 크다, 크다.
저기 저기 저기.
오, 빼다 떼.
저거, 저거 어떻게 잡아?
잡아, 잡아.
아, 몰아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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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나가. 야, 꽃게, 꽃게, 꽃게. 아, 꽃게다. 야, 청개, 청개.
챙겨, 챙겨.
엄청 커.
아, 뭐야, 뭘, 뭘, 얘, 얘부터 잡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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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부터 잡아.
어, 아, 작살하지 마요. 놓쳐.
어, 넣었어.
잠깐만, 잠깐만.
톡 건드렸어.
야, 그 틈으로 안 들어가게. 틈을 막아, 틈을. 어, 어.
여기. 얘 되게 빨라.
거기서 쳐줘. 톡, 톡.
와, 진짜 크다. 어!
아이, 야, 이거 크다, 진짜 크다. 이거 꼭 잡아야 된다. 꼭 잡아야 된다.
내가 잡을게.
됐다, 됐다.
아, 나가, 나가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밀어, 밀어.
뭘?
편하다, 편하다. 와, 진짜 크다.
와, 얘.
오케이, 오케이.
와.
저거 <laughs>
잠깐만.
야!
아, 놓지도 않아, 잘.
우와.
와, 잠깐 발로 밟아야 돼.
사이즈 봐. 오. 우와. 야, 진짜 이 집게발 봐.
이거 근데 손으로 잡으려고 그러면 물리겠지?
어. 물리지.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이제 우리나라 국명으로 톱날꽃게라고 하는 맹그로브 크랩입니다.
와.
아, 청게라고도 불리고요. 우리나라 낙동강 하구 쪽에 좀 발견이 되는데, 어, 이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은 사이즈요.
와, 집게 크기 미쳤는데?
와, 진짜 이거는
어, 그 여기 이빨 봐봐. 이빨, 이빨이네 딱 그.
집게발을 잡아야 돼? 그렇게 잡으면 안 될 거야.
얘네가 엄청 날렵해요. 조심해요.
이거 잡아봐. 우와, 힘 봐.
와, 힘 엄청 세죠?
들, 들면 안 돼. 들면 집게 떼.
자, 이게 보면 이쪽 집게랑 이쪽 집게랑 굵기도 다르고 이빨 모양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힘 봐, 힘. 우와.
이게 역할이 차이가 있거든요.
어.
이쪽은 그 어금니 같은 게 엄청 크게 발달했죠.
어.
요걸로 조개라던가 이런 걸 좀 부숴 먹는, 딱딱한 걸 부수는 역할을 하고, 오른쪽이 찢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어. 찢는다.
네, 접어서 이거 막 묶어서 팔잖아. 그 동남아 가면은 하도 이게 강력하니까.
그렇지.
장어야? 어? 겁나 크다, 장어. 빨리 와, 빨리 와.
우와, 야, 뭐, 야 이거 쓸 틈이 없어.
쉴 틈이 없어.
여긴 이래.
머리가 무슨, 와.
왜 얼마나 크게, 얼마나 큰데?
팔뚝만 해. 장난 아니야.
오, 실루엣 뭐야?
우와.
야, 그거
진짜 커.
오.
잡아내. 무조건 잡아내.
잡아. 무조건 잡아.
머리가, 머리가 이쪽이거든? 도와줘야 돼.
야, 잠깐만. 나, 야, 이거, 이거 보통 아니다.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보, 야, 보통 아니다 이거.
우와, 오, 우와.
와, 개를 잡아먹고 있어.
우와, 저, 저 큰 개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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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를, 저 큰 개를 잡아먹고 있어.
우와, 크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어, 어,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머리, 머리 넣어.
야, 머리 저쪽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 지금 먹느라 정신없다.
와, 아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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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갔어?
돌아서 나갔어, 잠깐만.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케이, 야.
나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돌아 나와, 돌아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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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야, 덮어, 덮어, 덮어. 우와, 야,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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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밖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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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하여튼 헐리우드 액션은 오, 사이즈 좋다.
야, 잡았다.
야, 이게 무태장어지.
우와.
자, 아, 이 정도는 돼야 무태장어입니다. 야,
아니, 형, 나 진짜 농담 안 하고.
우와, 진짜 크다.
나 이거 농담 안 하고, 나 진짜 순간적으로 용인 줄 알고 여기 홍룡 있나?
우와. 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야, <laughs> 난다, 나라.
야, 지난번에 잡았던 그 큰 거 정도 크다. 그거 뭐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예요.
와, 용이야, 용. 이거 어떻게, 와.
와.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무태장어입니다. 이 오키나와에는 이 무태장어가 정말 정말 많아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도 서식을 하거든요. 물론 제주도 천지연 폭포, 여기가 이제 아주 유명한 서식지인데 그 서식지 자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돼 있고, 요 종 자체는 우리나라에서도 천연기념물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천연기념물이었지만 이게 전, 전 세계적으로 보면 굉장히 흔한 종이기 때문에 해제가 됐어요. 이 오키나와 같은 경우에도 모든 하천에 이게 다 있을 정도로 아주 아주 흔한 그런 장어고요. 와, 근데 이거 또 보시고 남의 나라 가가지고 이거 잡아도 되냐 이런 댓글 굉장히 많은데 이거 뭐 법적으로 문제 없습니다. 외국인이 가서 낚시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희도 법을 다 알아보고 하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쉽지가 않다.
십팔 분째 저러고 있다.
아, 진짜 십팔 분째 저러고 있다.
됐다. 와.
대기는 몰데 좀 있으면 떨어지는데.
와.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방생해야죠. 이건 이 정도 사이즈면.
이건 너무 커서 먹긴 좀 그래.
어, 이 정도 사이즈면 방생해줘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먹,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둔데?
어, 진짜 크다, 진짜 커. 자, 이 친구 이제 <laughs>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자, 잘 가.
간다, 간다, 간다.
아유, 먹고 있는데 방해해서 미안하다, 야. 그렇게 큰 걸 먹고 있을 줄이야.
그러니까.
블루 크랩 같았어.
와, 진짜 용이야, 용.
먹...
말이 돼?
자, 지금 초입부터 뭔가 정신없이 나오고 있는데 조금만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맹그로브크랩 좀 더 잡고 싶어.
여기 되게
어, 야, 야, 틸라피아 저기 간다. 한 쌍. 야, 이제 여기 가고 있었니, 니네? 와, 크기 봐. 야, 저, 저, 저기 더 큰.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우와! <laughs> 야, 틸라피아 커. 야, 이거 나일이야, 모잠비크야.
어, 여기?
이게 너무 한 번에 몰려 나오니까 뭐 정신을 못 차리겠어.
형이 이거 지난번에 잡았던 게 이 정도 크기 돼요?
어. 자, 일단은 틸라피아 좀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뭐 둘이 같이 다니는 게 쌍 같았어요. 근데 응.
이렇게 쌍도 마저 잡아주면 되지.
<laughs> 너무 무섭다, 야. 자,
크다. 되게
크다
어, 너무 크다.
크다.
진짜.
어, 이거 근데 이거는 뭐 나일 같기도 하다. 나일 틸라피아 같다. 어, 자, 이게 모잠비크 같은 경우에는 윗주둥이 상악이죠. 상악이 훨씬 더 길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체고도 이거보다는 좀 낮은데 이거는 나일 틸라피아 같아 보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에서 역돔 낚시터에서 잡히는 그 역돔. 근데 이거보다 작아. <laughs> 낚시터에서 잡히는 게.
아, 낚시터에 잡히는 게 이거보다 작아요?
어, 어. 와, 등 세우는 거 봐.
우와, 진짜 이쁘다 핀.
어, 어, 다 가시지.
등에 다 가시다. 진짜 날카롭네.
그러네.
이거 흔들면 이렇게 세워. 와.
어, 진짜네. 얘도 무섭네. 화낼 줄 아네.
음. 얘네가 그 저 시클리드, 시클리드 종류이기 때문에 굉장히 난폭하고 영역성이 강해요.
아, 시클리드 과구나. 어.
아이고, 예, 자동 방생. 아유, 놓쳤어.
아이,
아, 이게 아, 못 찍었는데 제 뺨을 한 대 치고서 날아갔거든요.
그러니까.
아이, 니네
어,
토요일 날 보자.
see, see you tomorrow.
어, 딱 기다려. 아, 나 뺨 맞았어.
See you tomorrow.
바닥이 잘 안 보인다.
발판이
으아, 찾았다, 찾았다. 톱날꽃게. 어, 양쪽으로, 양쪽으로 포위하자. 은근히 도망가면 빨라.
요거지?
어,
크다. 충분히 왔어?
어, 됐어.
오케이, 들어왔어. 우와.
와, 크다, 크다.
얘도 크네.
어, 기본이 이만하구만. 와, 이거 또 엉켜가지고.
와, 크기가 진짜 크다.
응.
또 식용 가치가 굉장히 큰 생물이기 때문에 어, 이건 집게만 먹어도 일단 일 인분 무조건 하거든요.
음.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자, 일단 요거는 킵해 주도록 할게요.
야, 크다. 진짜 크다.
어, 진짜 크다. 오, 톱날꽃게입니다.
들어간다.
자, 또 톱날꽃게 일 인 일 꽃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세 마리는 잡아야지.
응. 한 마리 더 잡고 철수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뻘, 뻘물이 돼가지고 잘 안 보여. 좀 벗어나야 되겠어. 야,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은데 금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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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작다. 아, 너는, 너는 가라. 애기다, 애기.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자, 요번에는 친구님이 저 작살을 한 번도 발휘를 못 해가지고, 자, 요거 한번 작살로 잡아보고 싶대요.
정글로 한번 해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차피 이거 <laughs> 또 먹고 사고 쳤구나.
미안해.
아, 진짜.
아이고.
아, 여기다 부으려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아, 금방 가라앉을 거야. 기다려봐.
야, 이거 언제 가라앉는 거야?
가라앉긴 하냐?
지금쯤 나오 보이지 않을까 이제? 어, 뭐야?
아, 이거 타이밍이. 오, 무태장어. 이제 놀랍지도 않아. 아, 너도 너도 애매하다. 저기도 숨어있고. 야, 많다. 여기도 있고. 물론 저것도 뭐 먹을 만한 사이즈긴 한데 저희 성에는 안 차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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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잉어네?
아, 잉어네?
잉어네? 잉어 왜 있어?
야, 엄청 크다. 근데 오키나와면은 뭔가 그 자생종은 아닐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이쪽이야 또?
어, 여기 이거 또 있다. 이거 작은 거다.
잉어가 여기 이제 계속 잉어가 있어, 잉어.
어, 여기다, 여기다. 야, 장어도 있다.
장어?
장어랑 잉어.
자, 장어는 땅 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팔자가 좋네.
우와, 아우!
우와, 크다.
와, 힘이 어때?
와, 장난 아닌데요?
입에 물 다 찼다.
아,
깨쳐 부서지는 거 아니냐?
와, 근데 이거 엄청 크다, 얘.
장난 아닌데?
와. 와.
옛날에 우리 거기, 거기서 잡은 용왕님 사이즈다.
야, 근데 이 두께가 어마어마해요.
야, 이거 어떻게 방생해?
방생해, 방생해. 이거 감당이 안 돼.
아유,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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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잘 가.
뭐야? 야, 기러기가 있는데? 그, 그 무슨 머스코브, 머스코비 오리인가? 너 왜 여기 있어? 나 지리산에서 얘랑 친구 먹었는데. 가자, 가자. 어, 미안해. 너, 야, 물어. 먹고 물어, 가서. 가자, 가자. 미안해, 미안해. 가자. 자, 하천 탐사에서 잡은 이 맹그로브크랩, 이 톱날꽃게를 한번 맛을 보기 위해 가져왔는데요. 요거 역시나 먹보님이 맛있게 요리해 주실 거고 저는 살짝 맛만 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이 집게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이거 집게살 하나면은 그냥 좀 든든하겠어, 배가. 이게 살아있을 때는 무서워서 관찰하기가 힘들거든요. 야, 이것도 악력이 뭐 코코넛 크랩만큼은 아니지만 절대 물려서는 안 되는 그런 집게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먹보님이 이 톱날꽃게를 손질을 했는데, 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 집게가, 집게 살 좀 보세요. 와, 이 술 미쳤어. 어, 이거 진짜 뭘 해먹어도 맛있겠다. 와, 근데 이거 집게 각각 두께 좀 보세요. 거의 이거 대리석이야, 대리석 완전.
들어간다. 우와.
자, 이렇게 또 자사먹보님이 맛있는 요리 해주셨는데, 야, 이거 그냥 통으로 튀겼거든요? 근데 이미 끝났어. 자, 이렇게 먹보님이 요리해준 음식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몸통. 와, 진짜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진짜 빈틈이 없다. 수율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거의 이 정도면 수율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맹그로브 크랩답게 껍질은 좀 두꺼운 편인데 살이 뭔가 밀가루 반죽이라고 해야 되나?
녹아서 없어지지, 살이.
음, 꽃게랑은 전혀 다른 식감인데 속, 꽃게는 그 살 결이 느껴지잖아.
맞아, 결이 느껴지지, 꽃게는.
이건 결이 없어요. 그냥 아, 뭐라고 표현해야 돼?
스펀지 녹는 것처럼 싹 녹아버려, 그냥.
음, 씹는 맛은 좀 떨어지는데 어, 굉장히 향도 향긋하고 이 꽃게랑은 전혀 다른 맛이에요. 나 이게 제일 궁금했어.
본 게임은 그게 아니야. 사실 본 게임은 집게야.
아, 지금 몸통이 문제가 아니라 이 맹그로브 크랩은 집게를 먹기 위한 게예요. 이거 일단 언박싱 해볼게요. 짜잔. 아, 되게, 아, 되게 멋없게 빠졌네.
아, 잘려 나왔다. 아, 아까워.
아, 일단 그래도 이 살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요게 또 쫄깃쫄깃하기 때문에 진짜 맛있을 거예요. 음!
그것도 맛이 확 달라.
이거 왜 이렇게 짭짤하냐? 이거는 간이 필요 없어. 아무것도 안 넣었지, 간.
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기름 그냥 거기에만 넣었어요.
우와, 이거 진짜, 이거는 그래도 씹는 맛이 좀 있고 살이 간이 딱 됐어요.
생각해 그래서 맛있어, 맛없어?
아, 이게 어떻게 맛이 없어. 무조건 맛있지. 나 이거 영상 별개로 다시 잡으러 갈 거야.
<laughs> 아예 잡아와서 우리 튀겨 먹자고 진짜로.
<laughs> 음. 와, 이거 집게가 진짜네. 여기도 살 그대로 남아있어. 와. 우와! 이 안에는 달어. 살이 달아요, 진짜로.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게네. 자, 오늘도 이렇게 오키나와 하천을 탐사하면서 아주 거대한 무태장어도 만나보고 또 거대한 톱날꽃게도 많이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어, 꽃게랑은 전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고요. 몸통은 사실 꽃게가 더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집게살만큼은 이 맹그로브크랩, 톱날꽃게를 따라오지 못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이거 한 번씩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